안녕, 지야
나네.
뚜부예요. 오늘은 짜잔! 오늘은 아기 강아지 포미 2탄을 해볼 거예요. 저번에 건전지가 없어서 아주 실망스러웠죠. 오늘은 저 대신 이 귀여운 토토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.
이
조용히 해라. 얘들아, 내가 잘 설명해 줄게. 토토는 어리니까 제가 대신 설명할게요.
아니,
짜잔! 엄청 귀엽죠, 포미.
이거 설명한 것 같은데.
포미예요. 포미. 지금 제가 촬영에 방해될까봐 스위치를 꺼놨거든요. 여기 보면 스위치가 있어요. 스위치를 건전지를 갈아서 강아지 소리가 나요. 불쌍해요.
불쌍한 게 아니라 불쌍한 게 아니라 하나도 안 불쌍해.
노래를 하고 있어요. 잘한다, 포미.
왜 얘 이름 폼이죠?
여기 이렇게 적혀있어요. 여러분, 제가 중요한 장면 찍어놨고 이렇게 잘라놨거든요. 봐봐요. 돌봐달라고 하면 멍멍 짖고 멍멍 힝힝 우유 달라고 하면 그러나봐요. 박지원, 내 장난감이 함부로 손대지 마. 그리고 쪽쪽이를 한번 물어줘 볼까요? 여기 보면 쪽쪽이를 물어주면 잠자는 소리가 나요. 세근세근 쿠 세근세근 쪽쪽 이런 소리가 난다는데?
내가 해보면 안 돼, 제발.
봐봐요. 하지만 강아지가 아프다니. 강아지가 쪽쪽이를 잘 먹고 있는 소리 들리나요? 멍멍 소리 나네요. 또 노래해요. 자고 싶지 않나 봐요.
피곤해서 캐롤 아닐까요?
아주 아주 활기가 넘치는 강아지군요. 잘한 짓이다. <laughs> 봐봐요.
그러면서
유모차도 돼요. 유모차를 끌어볼까요?
이게 그거 봤나? 그거 봤는데
근데 이게 너무 아쉽게도 우유를 주잖아요. 우유를 주면 아쉽게도 아무 소리가 안 나요. 이게 너무 아쉬워요. 이게 소리가 나면 쪽쪽쪽 끼우끼우. 얘가 하품을 했어요. 하품하면 이 쪽쪽이로 얘를 이렇게 해주면 얘가 쪽쪽쪽 물면 자요.
이쪽 쪽일로 여기 이렇게 해주면
근데 활기가 넘쳐서 계속 안 자네요.
잔 게 아니라 노래 부른다. 여기 잔다면서 안 자네. 자는 게 아니라 오늘도
안 되겠다. 이제 그만 잘 쉴게요, 포미.
여기 밑에는 큐브 이런 건 놔둬도 됩니다.
봐봐요.
봐봐요. 여기는 뭐 강아지가 뭐 이런 거 놔두는 곳이겠죠?
쪽쪽 소리가 나요.
봐봐요. 여기 큐브가 있네요. 큐브 세트로 줬습니다.
아니거든요. 이건 따로 구매했어요.
아니에요. 이거 세트로 줬습니다.
봐봐요. 꼭 얘가 지금 자는 크크 소리.
하지만 누나가 아주 착하게도 이걸 줬습니다.
조용히 하렴. 크크 소리도 나고 그리고 쪽쪽쪽 소리도 나네요.
하얀 소리도 나요. 그럼 여기 있던 거 이제 다 해본 거네요. 이제 낑낑, 멍멍, 힝 이게 들린지 실험해볼게요.
아니.
일단 쪽쪽을 빼야겠죠?
도전! 골든 베리베리.
그러면 도전! 골든 지우지우. <laughs> 베리 애기 힌트를 따란!
<laughs>
<laughs> 아무 소리가 안 나네. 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
시방.
진짜 쿨 쿨 새근새근 쪽쪽 소리가 나는지 알아보고 멍멍 낑 힝 이런 소리가 나는지 알아봤어요.
아, 본 게 아니라, 아, 볼 거예요.
여러분 어땠나요? 이번 영상 아주 재밌었나요? 그러면 좋아요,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?
알림도 달라주고 댓글도
아니야, 알림 설정이야. 알림 설정 부탁해요. 그 다음 댓글을 아주 좋은 걸로 해주세요. 특히 지원유튜브에서 <laughs> 구독 100개 올려주세요.
<laughs> 그럼 안녕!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저한테 눌러주세요.
자, 마지막으로 포미의 말을 남기겠습니다. 포미가 노래하네요. 모두들 안녕! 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.
안녕!
구독 900개를 올려주세요. 이 구독 말고 저 구독이요.
모두 안녕!
박지원 구독 안녕.
그러면 안녕!